제 이름은 데보라 찌포라이며 이것은 제 기적적인 자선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리적인 기적을 찾지만 제가 바알 테슈바가 되었을 때 저는 부유한 도시 그리니치에서 실내 장식가로 일했습니다. 그곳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죠. 한 번은 아우슈비츠 생존자의 자녀인 유대인 고객이 있었는데 그분과의 만남이 제 삶을 바꿨습니다. 그녀는 이천오백만 달러 맨션에 살았습니다. 제가 백 달러 기부를 요청하자 항상 누군가 돈을 요청해요 라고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삼 년 후 그녀는 암으로 사망했고 남편은 파산했으며 그 호화로운 맨션은 결국 오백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인생의 무상함을 느꼈습니다. 저희 부부는 하셈과 더욱 가까워지며 토라 생활을 열심히 실천했습니다. 매일 영적 충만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육체적인 건 하셈께 온전히 맡겼죠. 라비들의 특별한 뉴욕 행사에 참여하고자 기꺼이 한 시간을 여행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날로 깊어졌습니다. 베즈랏 하셈에 큰 기부를 했습니다. 그 후 많은 기적을 경험했고 올해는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겪었습니다. 이는 티제다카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확신합니다. 놀랍게도 아버지 마을의 오래된 기록에서 그들의 티제다카가 상세히 발견되었습니다. 더욱 의미 있게도 아버지의 레베는 위대한 차페츠 차임의 충실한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레베 폭동, 그의 이름은 라비 하임 레이브 바우글리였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라비 바우글리는 매달 백 가구의 전체 셰틀에서 쯔다카를 모아 기록에 남겼습니다. 모든 돈은 라비 하임 오저르 그로진스키에게 보내졌습니다. 빌나 지역 아닷 예시보 책임자는 모든 예시봇을 헌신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라비 브루진스키는 토라의 저명한 인물이자 볼로진 예시바의 학생이었습니다. 기부자 목록에는 저의 할아버지와 증조 할머니가 포함되어 있으며 그들은 최고 기부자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의 관대함과 티제다카에 대한 헌신은 우리 가족의 자랑스러운 유산입니다. 당신은 이 사람들이 대부분 홀로코스트에서 희생된 부유한 후원자들이라고 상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그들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 중 하나로 겨우 식량을 마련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종종 우리 가족이 부유했던 이유는 감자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집은 낡은 나무 판자로 지어져 일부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실내 시설이 없었습니다. 기적은 어디 있냐고요? 저에겐 조부모님의 정체와 하셈, 토라에 대한 깊은 사랑을 알게 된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홀로코스트로 희생된 조부모님에 대해 전혀 몰랐고 물질적 유산도 남기지 못하셨지만 그분들의 영적 유산은 제게 큰 선물입니다. 그들의 믿음과 헌신은 제 삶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내게 위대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하느님과 토라에 대한 강한 연결과 소중한 가치관입니다. 조부모님의 토라와 발자취를 따라 우리는 그들을 알 수 있고 그들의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부유함의 의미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저에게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없어서 안타깝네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항상 대답합니다. 하지만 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을 본 적은 없지만 그분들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사셨는지 정확히 알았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한 가지 더 기적을 인정해야 하며 그것은 바로 비에즈랏 하셴의 업적입니다. 하라브 루벤과 그를 돕는 모든 사람들의 변함없는 헌신. Duties of the Heart에서 라베이누 바흐야가 인용했듯이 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그가 세속적인 걱정에서 마음을 돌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섬김의 길에 전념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의 영혼의 평온함과 마음의 평화, 그리고 불안은 은을 금으로 바꾸는 방법을 아는 연금술사와 같을 것입니다. 하랍 레우벤은 우리의 영적 결핍을 기적으로 바꾸는 연금술사입니다. 로시 하샤나가 지나고 이제 우리는 하셈께 우리의 심판을 달게 해달라고 기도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깊은 성찰과 회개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현자들은 긴 생명과 파르나사의 축복을 원하는 이는 유대인 공공 후원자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하시엠의 자녀들을 돕는 이에게 하시엠이 더 많은 도구를 주십니다. 암 이스라엘을 더 많이 도울수록 하시엠이 더 많은 생명과 재물을 주시며 그들의 삶에 풍성한 축복을 내리십니다. 이는 우리의 선행이 하시엠의 은혜를 불러옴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최근 우리 기부자들이 경험한 기적의 비밀입니다. 암 치료, 임신부의 기적적인 회복, 그리고 놀라운 재정적 성공. 한 여성은 르 오십을 기부하고 단 이 주 후에 하셈으로부터 천이천칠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이는 작은 사업을 단 일 년 만에 오백만 규모로 성장시켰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신앙과 기부의 힘을 보여줍니다.
다음 해 오백만 달러를 벌었고 결혼 성공과 십 년 만에 아이를 갖게 된 놀라운 이야기가 계속 전해집니다. 이런 특별한 축복은 에이엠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우리 단체에 관대히 기부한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선택하여 공공의 후원자가 되었고 그 결과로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는 하셰임의 은혜로 인한 것이며 우리는 이러한 기적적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는 이스라엘의 일만 명 이상 유대인에게 음식을 제공합니다. 아무 이스라엘이 더 나은 해를 보내길 바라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기부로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더 많은 기적과 달콤한 심판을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기마르 하티마 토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